일찍 마친 날 우리는 낮술을 먹기로 했다. 이곳은 경산. 해가 떨어지기 전에 먹어줘야 한다. 왜 비켜주는 것일까? 오늘은 짬뽕 땡기. 웜에 공기 좋은 거. 넓은 주차장. 여기가 무슨 산이라고요? 시오자 들어간 산인데. 여기가 아무튼 경산의 무슨 산. 경산 시민들은 주말에 간단하게 올라가는, 우리가 앞산처럼 올라가는 뭐 그런 산이고요. 주차장 넓고 땅 내린 순간 공기가 좋습니다. 여기에 아침부터 완전 진짜 아침부터 술 한잔 먹을 수 있는 집이 있습니다.
옥수골이거든, 여기가.
여기가 욱수골이랍니다. 아침부터 실제로 묵을 만들고 하는 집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끔씩 야간 마치고 진짜 낮술 먹으러 한 두 번, 세 번 왔던 집이고, 오늘은 일찍 퇴근해서 가고 있습니다.
호박전 먹을까? 들어가라, 찍지 말고.
애호박전이가 간판 찍어야 되는데. 애호박전? 여기입니다, 여기. 예. 어우, 따뜻하다.
저희는 애호박전인 줄 알고 사실 시켰는데 이거는 좀 이 호박은 달아.
이거에 잘 쳤나?
이거 할 거면 전구지전이나 해물파전이 더 낫지. 직접 만든 두부에 제육볶음. 어차피 안 나오는데 저하고 자꾸. 고기를 얇게 썰어달라 했지만은 고기를 없애봤네. 아예네. 가져 찍어. 그래 이게 안 되지. 됐다. 안주 됐다. 어우 맛있다 이거. 이거 좋네. 두부도 먹고 제육도 먹고.
시원한데.
그리고 이런 두부에 볶음김치 조금만 있는 두부김치 맛있지. 그죠? 이 안주도 괜찮네. 제육도 먹고 풀떼기도 먹고 두부도 고소하고.
막걸리. 아, 막걸리도 막걸리만 뭐 다음날 머리 안 아픈가?
계약서는 하나의
제육볶음 그거 시켜갖고 막걸리 먹는 동백이라는 캐릭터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고, 동백이 캐릭터 이름도 부장님 비슷하고, 용기는 뭐 할 말을 하고. 다시 보는데 놀라운 게 뭐냐면 까불이가 은근 되게 많이 나와. 야, 이거 찍어야 돼. 이거 동백이 이래 안 짜증나. 착하게 참.